안녕하세요. 증시 날씨 전해드리는 마켓웨더 김수연입니다. 오늘 코스피가 구 거래일 연속 상승을 보이며 장중에 사천칠백 원 선을 뚫었습니다. 현 시점에서는 보합권에서 등락을 오가고 있는데 그 가운데 우리 환율도 엔화 약세에 따른 따, 달러가 강세를 보이자 구 거래일 연속 상승 마감을 하더니 오늘은 다시 천사백칠십 원대로 복귀를 했습니다. 그렇다면 시장 분위기는 어떨까요? 다음 장에서 함께 살펴보시죠. 우선 오늘 로봇주 씨이에스에서 현대차그룹이 아틀라스를 공개한 이후에 로봇주에 대한 열기가 식지 않는 모습입니다. 오늘도 로봇주 안에서 순환매가 돌고 있고요. 이어서 자율주행 관련주도 오늘 연일 맑음 보이고 있습니다. 현대차그룹이 테슬라와 엔비디아 출신인 박민우 박사를 자율주행 사령탑으로 전격 영입했다는 소식 속에 오늘 자율주행에 대한 기대감이 상승을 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반도체주, 연일 쉬어가던 반도체주가 오늘은 다시 맑음 보이고 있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에이치비엠 그리고 디램 판매에 힘입어 인텔을 제치고 글로벌 반도체 시장 매출 삼 위에 올라섰다는 소식이 오늘 반도체주의 주가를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이어서 오늘은 가상화폐 관련주에도 오랜만에 볕이 들고 있습니다. 한수원이 전기 아, 비트코인이 오십팔 일 만에 구만 육천 달러 선을 회복을 했습니다. 올해 최고가인데요. 거시적으로는 미국 씨피아이가 하락하면서 금리 인하 기대감이 높아진 것이 오늘 비트코인 그리고 암호화폐 랠리를 이끌고 있습니다. 오늘은 원전주도 맑습니다. 한수원이 전기요금 부담을 낮추기 위해서 원전 이용률을 십오 년 만에 최고치인 팔십구 퍼센트까지 끌어올리겠다고 한 점이 오늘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가를 구만 원 선으로 되돌려 놓았고요. 이어서 이렇게 반도체 그리고 원전주의 날씨가 맑다 보니 오늘 전력설비주에도 오늘 강한 햇살이 들고 있습니다. 전력수요에 대한 필요성이 다시 부각되면서 투심이 고조되고 있고요. 특히 엘에스 일렉트릭에 대한 오늘 증권가의 호평이 나오면서 온기가 전반적으로 퍼지고 있는데 그 자세한 증권가의 리포트 다음 장에서 함께 살펴보시죠. 우선 에스케이하이닉스부터 보겠습니다. 오늘 케이비증권에서 메모리 호황이 이제 시작됐다. 올해 에스케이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이 백십오조 원이 될 것이다. 이러한 분석을 내놓으면서 목표가 구십오만 원으로 상향 조정했고요. 기아 같은 경우에도 오늘 physical 에이아이 수혜주로 꼽혔습니다. 현대차그룹이 physical 에이아이 수혜를 받는 가운데 기아도 같이 수혜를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러한 전망이었는데요. 목표가를 십육 점 칠 퍼센트 상향했습니다. 엘에스일렉트릭 오늘 리포트 소화하면서 강한 햇살 받고 있습니다. 오늘 키움증권에서 북미 지역 중심의 초고압 변압기 수출이 확, 수주가 확대되고 있다며 오늘 오십이 주 신고가를 기록했습니다. 계속해서 오늘 장 속에서 특징적인 종목들 날씨 하나씩 살펴보시죠. 우선 오늘 한미 반도체가 강한 햇살을 받는데요. 에스케이하이닉스와 구십칠억 원 규모의 에이치비엠용 티씨 본더 공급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이런 상승 모멘텀 안고 오늘 주가 상승 보이고 있고요. 뉴로메카 오늘 프리마켓, 오늘 프리마켓 그리고 정규장 개장 직후부터 강했습니다. 오늘 폭염같이 뜨거운 날씨 보이는 뉴로메카인데 삼성 계열 자산 운용사들이 뉴로메카의 지분 십 퍼센트를 확보했다는 점이 오늘 호재로 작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계속해서 특징적인 종목 하나씩 살펴보시죠.
우선 하이브입니다. 어제장에서 비티에스 월드 투어 일정을 공개를 했습니다. 일정을 공개하면서 하이브 주가 맑은 보였는데 어, 장이 진행될수록 상승 탄력은 둔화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종목 삼천당제약은 오늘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아일리아 관련해서 특허 소송에 휘말렸다는 소식이 오늘 악재로 작용하면서 오늘 주가는 내림세를 걷고 있습니다. 이상 일월 십사일 증시 날씨 전해드렸습니다.